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체 저 이게 삼천팔백 평 스물두 동 하우스 재배하신다고 그랬는데 일 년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혹시 나오나요?
네. 네. 매출을 저희가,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느 농가나 어떤 인터뷰나 어디를 가도 다 매출을 여쭤보잖아요.
음. 네, 수익을 이야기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쵸. 근데 왜냐면 매출은 뭐 이, 삼억인데 뭐 내 순수 인건비에 우리가 예, 소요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게 중요한데, 일단은 그냥 순수입으로 봤을 때는 작년까지 매년 거의 일억은 한 이천십육 년부터 일억은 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비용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비용, 자재비든 인건비든 이런 거 비용을 다 제외하고 일억 정도 나온다.
일단 다 제하고, 예, 순, 순수하게, 예.
아까 그 저기 애기 멜론 저가한 것까지 포함해서 그 정도인가요?
저가, 그러니까 만약에 엄- 매, 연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한 일억 몇 천, 한 삼, 사천?
음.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뭐라고, 어떻게 표현을 할까?
음, 예.
사실 저도 제일 궁금해서 그거를 매년 엄청 꼼꼼하게 산출해 보려고 하는데, 바빠지다 보면, 그리고 저희가 이 농사라는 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 예, 예.
저도 농사에 투자되는 비용, 그 다음에 저희 개인 집에, 가정에 되는 비용을 나누려고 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기름값, 이런 건 애매한 거예요.
그쵸. 음, 음.
주유, 주유비 같은 경우.
아, 차, 차 이제 기름값.
예, 그게,
그거는 이제 농사용으로도 쓰고 이제 일- 가, 사적인 용도로도 쓰니까.
예, 그렇죠. 내 개인 볼일을 볼 때도 쓰고, 쓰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저희는 이제 아주머니들을 쓰게 되면 뭐 아주머니, 아주머니들 참을 해주게 된다거나 이런 것도 장을 볼 때도 그렇다고 그걸 나눠서 보기는 어렵고, 샀는데 뭐 저도 먹을 수 있고 <laughs> 집에도 먹고 아줌마도 먹고 이러면, 저도 그래서 산출하는 게 예를 들어 비닐값, 그 다음에 하루, 그렇죠, 하루 인건비, 그 다음에 뭐 약값이라든지, 그 다음 메론 모종값, 씨값, 뭐 이런 거는 정확하게 정말 이 농사를 위한 투자 비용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딱 정해졌는데, 그죠? 음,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딱 정해져 있어서 계산하기 쉬운데 <laughs> 좀 애매한 것들이 <laughs> 있어요, 보면.
음. 그러면 그 일 년, 지금 현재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일억 삼천 정도 된다. 수익이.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고, 그럼 매출은 한 이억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네. 매출은.
매년 그러면 자재 들어가는 거는 봐서 이제 인건비 들어가는 거하고 뭐 자재는 비닐하고 아래쪽에 멀칭하는 비닐하고 줄이는 거는 재활용 하시는 건가요?
네. 예, 이거는 매년 쓰는 그대로 지금 여기에서 열매 수확하면 요거를 한 군데로 몰아서 묶어 놓죠.
아, 줄은, 음, 좀 올려놨다, 예, 예, 예.
한 군데로. 그러니까 물론 개, 간혹 뭐 <laughs> 아줌마들이 가, 이거 메론 따다가 잘라 먹거나 <laughs> 그러면 그때 그런 거 한두 개 교체를 해주는 거고, 거의 요건 고정으로 한번 사면 오래 가니까.
음, 음. 그러면 저 자재비 따져보면 비닐하고 농약하고 뭐 저 퇴비, 뭐 영양제나 뭐 이런 비, 비료값 이런 메론은 크게 들어가는,
퇴비는 저희가 이제 평수가 있다 보니까 퇴비만 일 년에 한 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어,
천 한 작년에 결제한 거 보면은 천이백만 원 그 정도 썼고, 이제 농약 그 외의 약은 저희가 친환경 약제를 집에서 만들어 쓰는 게 있고, 또 조금 부족한 건 친환경 약제를 사서, 저희는 이제 무농약 재배를 하다 보니까 그걸 사서도 하는데, 그거하고 뭐 영양제 정도 이런 거는 실랑 한, 한 달, 한 일 년에 이, 삼백?
네.
그거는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아요.
음.
약값.
약값은 한 이, 삼백 정도 들어간다.
예, 예. 그 정도 들어가고, 인건비가, 인건비가 한 이, 삼, 이천오백? 제가 잡기로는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저기 아까도 저도 생각해 본 게 이제 면적이 삼천팔백 평이면 부부가 재배하기는 조금 면적이 많잖아요.
네.
하우스니까 또 하우스니까 많은데 어떤 식으로 이제 <laughs> 예,
엄청 많죠. 그러니까 저희 삼천팔, 이번에 그 디지털 농업이라는 그 잡지 있잖아요.
예,
매년 발행, 매월 발행된 거기에 보니까 메론에 대해서 다뤘더라고요. 집중 조명이.
네.
근데 삼천팔백 평이면 강원도의 한 지역의 전체 농가가 <laughs> 재배하는 면적하고 같아요.
아, 메, 메론 이렇게 죠.
작목반.
어,
그러니까 왜 어떤 데는 어떤 사람은 두 동도 짓고 어떤 사람은 다섯 동 짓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 거기 강원도의 한 지역에 거기가 한 삼천육백 평이더라고요. 다 해서. 근데 저희는 개인 농가 한 농가가 삼천팔백 평 정도를 하니까 어마하게 좀 큰 평수죠.
음, 그러면 그 이제 어차피 부부 두 명이서 못하니까 이제 예, 다른 사람들 써가지고 작업하시는 게 이제 인건비로 들어가는 게 한 삼천, 이, 삼천 정도 들어가신다.
이제 인력을 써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삼천까지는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저희가 인건비를 많이 줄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는 아주머니 네 명을 고정으로 썼거든요.
음, 음, 예, 예.
토요일, 저 일요일 하루 빼고. 근데 지금은 거의 두 명에서 두 명 반으로 하니까.
아, 조금 줄인 건 거네요. 네 명에서 이제 두 명 정도로.
많이 줄인 거죠. 네. 그게 이제 작업이 이제 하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 있고 또 시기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이 있으니까 그때는 사람들을 조금 많이 써가지고 하는 거고.
예. 그쵸. 많이 쓰죠. 그때는 추석 메론.
아, 수확할 때.
수확할 때도 그렇지만 심을 때나 손, 순 따줄 때, 이럴 때는 이제 한 번에 뭐 여덟 명씩 이렇게 불을 이제 동네 아주머니들 저기 하고, 그 외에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한 동씩 돌아가잖아요.
어, 그쵸. 예. 음, 네.
그거 외에는 그 한 동씩 적과를 한다던가 순을 따는 거나 한두 명, 두 명으로 계속 돌리는 거죠.
음, 음.
그리고 하우스에 보면, 아, 저기 위에는,
낙엽 보온 커튼.
예, 지금 여기 본, 본 덮개라 그래야 되나 있고, 아, 여기는 삼중이네요.
요거는 삼중 하우스. 예, 맞아요. 보온 덮개. 예.
아까 그쪽은 일중이고 위에다가 이제 차광망을 했었는데, 요것도 위에 차광망 있나요?
일중이었죠. 예. 예. 없어요. 차광막 대신에 낙엽 보온 커튼을 사용하죠.
아, 요, 아, 요걸로 이제 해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서 작업하시는 거고.
예. 예. 지금 옆에는 낙엽을 쳐놨죠. 작업할 때.
아, 그러니까 그늘이 이렇게 지는구나.
네. 지금 어제 저기 작업했거든요.
음, 바로 옆에 하우스는 어제 작업한 하우스고,
네. 그래서 이제 좀 뭐야, 사람들이 하우스에서 일한다 그러면 <laughs> 왜 이 더운데 어떡하냐고.
그쵸, 요즘, 예.
근데 낙엽을 쳐놓으면 그래도 그늘 밑이라 뭐 전혀 안 덥다고 말은 못하지만 작업성, 예.
어. 그래도 그늘이 있으니까 환풍만 잘 되면 뭐 여기가 더 시원할 수도 있어요, 하우스가 오히려. 지금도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요. 지금 외부 날씨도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음.
예. 하우스라고 딱 더운 건 아니고 이렇게 뭐,
이게 메론이 키우는 데 있어서 보니까 조심해야 될 게 물, 수분하고 이제 환기.
음,
뭐 어느 작물이나 똑같게 쓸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사람들이 수박이나 메론은 왜 음? 수분이 많은 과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물을 많이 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병이 와요. 병이 쉽게 와요.
음,
그래서 저희 농사짓는데 저희는 메론 농사짓는데 거름 퇴비라 그러죠.
예,
퇴비하고 무, 수분을 많이 아끼는 편이에요. 그 좀 아이런 처음 농사 짓는 사람은 그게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수분이 과해버리면 메론 나무에 쉽게 병이 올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 그 무농약이기 때문에 그 자담 유황이나 자담 저희가 이제 보통 방제하잖아요.
음, 예,
방제 횟수가 일반 농약 치는 농가는 아마 십오 일에서 보름, 그러니까 보름, 열흘에서 보름 단위로 뭐 약을 친다면 저희는 이제 무농약 재배다 보니까 병이 더 빨리 오, 저기 한번 병이 오면 또 안 잡히고 이럴 확률이 높아서, 예, 저희는 더 자주 뭐 한 일, 일주일?
음, 예, 음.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 더 자주 하셔야 되죠. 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지금 친환경 재배로 재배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농약이나 뭐, 저 영양제 같은 거는 어떤 걸 주로 사용하시나요?
일단 어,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류는 자담유황, 자담오일을 기초로 하고 그게 제일 메인이고 그것만으로도 어지간한 건 방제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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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충류는 일단 기성 제품을 사서 쓰고 있어요. 검증된 거.
예,
뭐 기존에 자담 쪽에서 많이 홍보하는 할미꽃이나 가, 돼지감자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써서 만약에 방제 효과가 떨어지면 이게 한 번 잘못되면 확산되는 속도가 워낙 크니까 이게 뭐 몇만 원 아끼려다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손해가 나니까 차라리 뭐 안전하게 검증된 기성 제품을 비싸더라도 실제로 면적당 농약, 화학농약을 쓰는 것보다 단가로 따지면 거의 이에서 이 점 오 배 정도 비싸요.
예, 예, 음, 그쵸. 음, 음,
뭐 농약 한 병에 화학농약이 만 원 정도, 만 오천 원 사이 왔다 갔다 할 텐데 그건 사만 원 선을 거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기성농약, <clears throat> 기성 제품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어, 이게 아까 말했듯이 확산되는 속도가 워낙 빠르고, 더더구나 이게 여름 작물이기 때문에 여름, 여름에는 해충들이 번식 속도가, 번식 주기가 더 빨라지기 때문에 그걸 더 많이 더 자주 치는 방법을 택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특히 균류는 방제보단 예방인 게, 지금 보시면 여기 한번 잡아주시면 있지만 이 위쪽 잎이 색깔이 아직도 이게 추확기가 됐는데 굉장히 선명하고 좋아요.
음, 더 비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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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좋, 좋아요.
예방이 되지 않고 얘가 작물이 튼튼하지 않으면 사람과 똑같이 어, 건강하지 않으면 병이 더 심해져요.
음,
뭐 질소제 비료를 많이 쓴다거나 건강하지 않고 몸을 불리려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되면 그만큼 병이 더 잘 와요.
음. 저도 그 자담유황하고 자담 오일을 써봤는데, 보니까 그 균 쪽, 병 쪽은 조금 잘 잡히더라고요. 그런데 충은, 충은 생각외로 저, 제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잘 잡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게 충류에 효과가 있게끔 설명이 되진 않는데 그냥 뭐 병, 균, 예, 그거 쪽으로 되는.
그, 그쵸. 어쨌든 병, 병 하나 잘 잡으면 좋죠, 그래도.
이게 박과류는 생장 속도도 워낙 빠르고 하니까 그게 확 잡지 못하면 거의 끝이에요.
네. 음, 그쵸.
그냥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 쳐서 안 되면 삼 일 후에 그 자담유황을 또 한번 살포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방제를 노력하지, 균 종류는 뭐 기성 제품을 써도 거의 비, 방제 효과가 비슷하기 때문에 굳이 사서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음. 저기, 여기 시설이 보통 한 동이 아까 여쭤, 지금 삼천팔백 평 정도 되고 스물두 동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동 한 이백 평 정도, 이렇게 이백 평, 예, 시설비가 어느 정도 들어갈까요?
네. 이백 평 시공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다
그것도 이중 하우스도 있고, 뭐 단, 아, 일, 일중, 뭐, 일중이라고 그래야 되나? 단,
일중 비가림 하우스 있고 이중 뭐 내재형 하우스 있고 또 거기다 보강해서 삼중 다겹을 넣은 시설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일단 일중과 이중과 삼중까지의 그 지방에서 지자체에서 해주는 보조 비율이 달라요.
음, 어, 예, 어,
매해년 다르고 거의 지금은 육십 퍼센트 보조에 사십 퍼센트 자담으로 이제 고착화돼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지방마다 다르기도 하고 뭐 지방마다 어떤 거는 자, 뭐야 보조 비율을 줄이고 자부담을 더 주는 데도 있고, 그거는 뭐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지역 지자체에 가셔서 문의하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고, 어차피 면적당 단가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
예, 음, 음, 음,
거기에서 이제 대신 이 시설하는데 뭐 이중, 이중 기준으로 구만 이천오백 원 부가세 포함해서 그게 기준이고, 삼중은 사만 삼천 원, 삼중 자체만 사만 삼천 원이 부가세 포함해서, 아, 평이에요, 평.
음. 평방미터 기준이요? 평 기준?
네, 삼 점 삼 제곱미터죠.
예.
그게 어 기준이 돼 있어요. 딱 고착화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선정하시고, 업자를 선정해서 업자와 이제 아, 이 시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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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넓이로 시설 재배하는 작물에 맞게 뭐 높이 높낮이를 조절하고 그런 거에 따라서 뭐 단가는 그 기준에서 많아야 뭐 플러스 몇천 원 평당, 마이너스 몇천 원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해요.
음.